안녕하세요, 박하림 프로입니다. 아, 항상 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 저번 시간 때까지는 우리가 이제 골프를 입문하기 있어서 완전히 이제 어떻게 하면 어드레스를 잡고, 뭐 그립을 잡고, 어드레스를 잡고 이런 준비 단계를 배웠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오늘부터는 이제 공을 실질적으로 치면서 레슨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어, 어떤 것부터 배우냐? 어, 골프를 안 치셨어도 이런 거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일명 똑딱이. 이 똑딱이 여기서 이제 보고 팔을 쭉 뻗어놓고 자세를 여태까지 우리가 배운 자세를 딱 팔을 놓은 상태에서 똑딱 똑딱 요거를 웬만하면 처음부터 배우십니다. 자, 첫 번째 똑딱이라고 저희가 이제 그 골프를 입문하시면 들어보셨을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이거를 처음부터 배우거든. 이게 교과서적인 방법이고 정석적인 방법입니다. 하지만 저는 옵션을 두 가지를 드릴 겁니다. 왜 그러냐면 어, 이게 잘 맞는 사람들도 있지만 똑딱이라는 부분이 여기서부터 너무 고정을 해서 이 팔로만 치는 거기 때문에 잘못된 습관이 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프 같은 경우는 처음에 습관을 굉장히 잘 들이는데 중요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정석적인 부분은 어떤 거냐면, 자 보세요. 그 이렇게 우리가 여태까지 배운 방법으로 어드레스를 여기 팔도 여기도 놓고 어, 시선도 놓고 오른손이 살짝 내려간 정도에서 어깨 기울기도 이렇게 주신 상태에서 저희는 칠 번 아이언으로 맨 처음에 배웁니다. 왜 칠 번 아이언으로 배우느냐? 왜 그러냐면 클럽이 열네 개가 어, 기본입니다. 그래서 가운데 숫자인 칠 번이 가장 치기 쉽고 접하기 쉬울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 칠 번 아이언으로 먼저 시작을 하죠. 그래서 칠 번 아이언일 경우 공을 놨을 때 내 몸의 중앙, 내 몸의 중앙에다가 놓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요. 이 상태에서 똑딱이라고 하는 거는 뭐 여기서 그러니까 시계추가 움직이듯이 똑딱 똑딱 이렇게 움직이는 걸 똑딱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어, 요렇게 알고 계세요. 근데 저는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겁니다. 어떤 거냐면 이 똑딱이라는 걸 어드레스 잡고 그립 잡고 너무 어색해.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똑딱해서 치세요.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쳐버린단 말이에요.
여기 전 단계가 하나 있어요. 이 전 단계가 뭐냐면 어, 어떠한 근육을 써서 이 똑딱이를 할 거냐라는 거지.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손은 쓰면 안 됩니다. 손의 역할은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지금 골프를 입문하시는 분들이니까 계속 강조를 할 거예요. 어떤 거냐? 손은 그립을 잡고 달고만 있는 겁니다. 이게 어, 나는 빨리, 나는 뭐 모르겠다. <laughs> 나는 빨리빨리 잘 쳐야겠다. 이런 분들은 성격이 급하면 손으로 막 쳐요. 그러면 제가 장담합니다. 여러분의 골프는 <laughs> 정말 힘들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정석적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어떤 거냐면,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옵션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보세요. 제가 어, 자, 제가 클럽을 놓고 이런 그냥 블럭 같은 거, 집에 이런 게 없으면 책 드셔도 되고요. 어, 아니면 핸드폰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뭐 박스 아무거나 들어도 돼. 아무거나 들었을 때 첫 번째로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걸 들었을 때 조금 가벼운 걸 들어서 움직이지 않는 거에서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손가락으로 들으라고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손가락으로만 들고, 자, 우양우 한다는 느낌으로 살짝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러면 자, 제 중심 센터가 있으면 배꼽과 이 블럭이 있으면 거의 몸과 같이 움직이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손으로 잡으면 여기서 잘못되게 해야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몸은 움직이지 않고 팔만 움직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골프 인생을 시작하십니다. 몸을 쓸 줄 아냐? 이거는 나중에 엄청나게 좋은 어, 스윙을 가질 수가 있고, 지금 처음부터 나는 좀 빨리 쳐서 급하게 가야 된다. 근데 팔로 이렇게 쳐버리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 많이 들어요. 이랬을 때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뭐냐? 자, 요렇게 들었어요. 여기서 내 배꼽과 연장선에 있다고 상상을 하시고, 이 블럭이, 자 보세요. 배꼽하고 연장선에 있다고 생각하시고 내 몸의 중심과 같이 돌아가셔야 됩니다. 그랬을 때 우양우 한다는 느낌으로 팔은 접거나 빼거나 뭐 들거나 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놓고 요렇게 계속 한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만 하시면, 이거는 사람마다 틀려요. 어, 사람마다 틀리지만 거의 대부분은 복근 아니면 골반, 오른쪽 허벅지 쪽에서 쪼임을 느끼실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했을 때 자기가 맨 처음에 느끼는 근육, 이게 이제 큰 근육을 느끼시라고 하는 건데 대근육이에요. 복근 아니면 골반, 허벅지. 여기 했을 때 탁 좋았을 때, 아, 나는 어떠한 근육이 조금 발달이 되고 어떠한 느낌이 가장, 어, 어떠한 근육이 가장 어, 느낌이 잘 온다. 그 느낌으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똑같아요. 이런, 이런 블럭을 잡고 맨 처음에 내가 그 근육이 움직이는 걸 알았다면 계속 강조할 거예요. 클럽은 그립을 잡았을 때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겁니다. 처음에 습관 잘 들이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잘 보세요. 아까 블럭을 잡았듯이 이런 식으로 몸하고 같이 움직이시면 좋아요. 하지만 여기서 안 좋은 거는 이렇게 잡아 빼거나 손만 이렇게 가는 게 진짜 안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왜 블럭을 제가 알려드리냐면 <laughs> 골프는 어, 빠르게 잘 칠 수 있는 운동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습관 운동이기 때문에 습관을 잘 들여야 돼요, 처음에. 그래서 홈 트레이닝으로 만약에 골프채가 있으면 이렇게 잡는 것보단 이렇게 잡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그래서 몸이랑 같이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책이 뭐 골프채가 없으면 책 같은 거나 핸드폰을 들고 그대로 왔다. 배꼽과 내 이 물건을 드는 거를 항상 일자로 같이 손이 아닌 다른 근육을 써서 움직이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첫 단추가 잘 껴져야지 이 옷을 입을 때도 삐뚤어지지 않고 입는 것처럼 처음에 만약에 이게 삐뚤어진다 그러면 그냥 계속 이렇게 치는 거야. 평생. 평생 이렇게 쳐요. 그래서 좋은 스윙과 좋은, 어, 좋은 스윙을 갖기 위해서는 첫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우리는 이제 연습장을 가거나 아니면 빠르게 잘 쳐야 되잖아. 그러면은 그립 저희가 제가 알려드렸듯이 그립하고 뭐 어드레스만 해도 벌써 네 편은 어, 앞에 시청하셨죠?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이거 그거를 오 분 안에 알려줘. 대부분. 다른 데 가면 오 분 안에 알려줘서 이렇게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대충 치세요. 이렇게 똑딱똑딱 이렇게 치세요 하세요. 안 좋은 습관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빠르게 잘 친다기보다는 정석적으로 습관을 들인다. 그랬을 때 이 배 근육이나 골반을 이용해서 손을 먼저, 손이 먼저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가셔서 그냥 공을 맞힌다기보다는 그냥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여기도 가운데다 놓으시고 요렇게 요렇게 어, 배나 골반으로 비틀어서 똑같이 가서 똑같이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이랬을 때 항상 우리가 이제 우리는 이제 그 처음 입문 단계이기 때문에 대칭을 이룰 거예요. 오른쪽과 왼쪽이 있어요. 백스윙 부분과 팔로스루 부분인데 여기서 만약에 요 정도 나갔다 오면 다 같이 반을 이뤄서 약간 데칼코마니가 되듯이 요렇게 딱 대칭을 이뤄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야지 내가 이렇게 치거나 아니면 뭐 습관적으로 막 이렇게 치면 안 좋은 습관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장 정석적인 방법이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요렇게 하시다 보면 조금 답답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입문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유연성이 좋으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 유연성이 조금 떨어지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 거의 대부분 조금 나이가 조금 들어서 시작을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 방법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어떤 거냐? 방법은 같아요. 손은 그대로 매달려 있는 거고, 이 상태에서 다리를 이렇게 흔들어 주는 거죠. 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팔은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매달아 주시고, 이 상태에서 다리가 보세요. 뒤에서 보시면 음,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리를 뛴다고 나쁜 게 아닙니다. 오히려 리듬감과 어, 유연성을 더 추가해서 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방법을 오히려 더 추, 추천드려요. 왜 그러냐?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생각할 게 되게 많아요. 지금 배운 것만 해도 엄청 머리가 아프거든. 어, 그립도 잡아야지, 어드레스 잡아야지, 여기서 뭐 똑바로도 쳐야지, 여기서 뭐 제가 얘기했듯이 뭐 근육도 느껴야지. 이거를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게 초보자 같은 경우는 차라리 이렇게. 그렇게 되시면 자 보세요. 제가 얘기했듯이 팔을 많이 움직이지 않고 골반하고 무릎하고 머리하고 이게 클럽하고 전체적으로 하나하나씩 이렇게 똑같이 움직이죠. 요거를 집에서 그냥 심심하시면 계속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러면은 뭐 채가 없다 그러면은 아까도 좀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클럽이나 핸드폰 이걸 잡고 똑같이 하나 둘 대칭되게 양쪽이, 팔이 아직까지는 구부러지는 단계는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움직일 겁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공을 한번 쳐볼 테니까 아까 정석적인 방법하고 제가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그냥 다리를 붙여놓고 몸만 이렇게 움직여서 대칭되게 이렇게 움직이던 게 음, 이렇게 똑딱이라고 하면 조금 <clears throat> 다리를 간단하게 둥, 어, 손목이나 이런 거를 많이 움직이지 않죠? 음, 자연스럽죠? 조금 더 이게. 음, 음, 음. 어, 이런 식으로. 이거는 첫 번째 방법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 방법 같은 경우는 완전히 우리가 이제 흔히 연습장이나 어디를 가든 배울 수 있는 정석적인 방법이에요. 거기서 한 가지를 더 추가시켜 드렸죠. 어떤 거냐? 손을 쓰지 말고 대근육을 찾아서 그 대근육을 내가 가장 쓰기 편한 근육을 써서 해라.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저는 약간 요런 식으로 어, 리듬감, 다리의 리듬감이죠. 그러니까 팔은 달려있고 요런 식으로 다리로 흔들어서 가는 거를 저는 조금 더 추천드리고 저는 요 방법을 좀 선호합니다. 하지만 요거는 어, 제가 <laughs> 추천하는 거지 여러분들이 해보시고 좋은 걸 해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어, 아까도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똑딱이라는 부분은 그렇게 뭐 특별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 골프 스윙을 우리가 이제 배워가면서 전체적으로 이 클럽이라는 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클럽, 이 아이언이라는 걸로 크게 원을 그려가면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원을 크게 크게 그려갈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첫 단계이기 때문에 어, 첫 단계에서 어떤 근육을 쓰느냐 아니면 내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스타트 하느냐에 대해서 그냥 배워본 거지 여기에 너무 어, 집착을 안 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린 방법이 두 가지가 있죠. 정석적으로 조금 큰 근육을 찾아라, 아니면 다리를 띄고 리듬감으로 하시는 거를 저는 조금 더 추천드리지만 해보시고 좋은 걸로 하시면 됩니다. 이상 박하림 프로였고요. 어, 다음 편도 항상 나오시면 꼭 보셔야 합니다. 계속 이 <laughs> 시리즈로 가야 되니까. 어, 좋아요와 구독은 항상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